나 지금 기도하러 갔거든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기도? 나한테 기도 안 하고 너 누구한테 기도하니?
그러게, 여기도 신사네? 아니, 근데 와봐, 한번 와봐.
야! 이 신사 누구 어디 가는데?
아니, 와봐, 와봐.
에? 잠깐만. 에?
가버렸다. 바쁜가 봐.
A few moments later.
실례합니다. 파라오님! 오! 제발요! 제발요! 저 7개 남았거든요? 제발요, 제발. 제발요, 제발. 레버? 잘 부탁드립니다! 오!
뭐하고 왔어? 너 왜 나한테 안 하고 다른 신 모셔? 리나.
미안하다.
우리 친구잖아.
아니, 맞긴 한데, 근데, 혹시, 저기 가봤니?
아니, 나 피닉스방님 집 들어가 본 적 없어.
아, 근데 뭔가 뭐랄까, 이 여우신한테 다른 신을 소개하기가 조금 그렇달까?
그치? 어? 지금 나 말고 다른 신을 피닉스방님 집까지 가서, 어?
그럼 나, <laughs>
그러는 거야? 너 방금 여기 신사를 눈앞에 코앞에 두고?
안 되겠다. 나 여기서 한번 전에 기다려봐. 여신님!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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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여신님!
그래, 그래, 그래.
저 수선 붙이고 싶어요! 잘 부탁드립니다!
그래, 그래. 수선 붙여라, 그래, 그래.
감사합니다! 감사합니다!
여기서 저래, 여기서.
나 여신님 목소리 들었어, 지금. 와, 감사합니다! 아이고, 아이, 먹봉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이 10개 정도, 10개 정도, 에? 또, 잘 부탁드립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!
그래.
와! 목소리 들린다! 목소리 들린다! 목소리 들린다!
성공하거라.
오, 감사합니다!
린 화이팅!
화이팅! 감사합니다! 와! 나 지금 당장이야! 당장 가, 수선하러. 신발 go. 그렇지, 수선 붙으면 장땡이에요? Let's go.